안녕하세요. 낭만고양이에요. 어, 오늘은 창을 조금 바람을 많이 쏘여주려고 이렇게 다른, 베란다 앞쪽으로 내놨어요. 이제 겨울에는 햇빛이 길게 들지만 여름에는 저희 집은 짧게 들어요. 그래서 이 새금하고 음, 이게 새금을 어, 샀는데 이게 곰마리아여서, 근데 이제 보면은 에, 줄기줄기 요런 데가 지금 색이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키워서 새끼를, 예, 자구를 내보려고 제가 사온 거고요. 요 아이는 에, 제가 이름을 잃어버렸어요. 근데 이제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자구를 이렇게 지금 달고 나와요. 달고 나오는데 금이 섞였어요. 어, 이쪽도 지금 어, 여기 보니까 달고 섞인 아이를 사왔어요. 그래서 잘 키워보려고 합니다. 얘는 그 마리아인데, 마리아 종인데, 예, 니폰 마리아라고 이게 일본 교, 교배 중인가 봐요. 그래서 제가 여기 자구를 이렇게 음, 무슨 철화처럼 이렇게 달고 있어서 제가 여름에, 아니 이걸 사실은 키워보는 방법을 배우려고 작업용으로 샀거든요. 근데 아직 손을 못 대고 있어요. 좀 더 크면 손을 댈까 하고. 그리고 얘는 어, 창금인데 어, 금기가 글쎄요, 요런, 요런 데가 조금 있나요? 저는 아무리 봐도 금기가 안 보여요. 예. 근데 금이 보인다고들 하시는데 저는 초보자라 그런지, 그래서 일단은 키워서 키워보고 싸게 샀으니까 키워보고 새끼 자구를 내보고 연습을 해보려고 연습용으로 샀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어, 예뻐서 금기도 살짝 들어갔고, 그래서 제가 샀고, 얘들은 예, 조금씩 요 저기에서 떼었는데 조금씩 들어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한번 어, 저도 좀 키워보려고 어, 이렇게 키워서 어, 남들 안 갖는 창을 갖고 있으면 좋잖아요. 요 아이도 이게 주피터인데 다 죽었었어요. 다 죽은 아이를 어떻게 반드시 살려가지고 한쪽에다 분갈이해서 처박아 놨더니 이렇게 예쁘게 지금 커 있어요. 오늘 대놔봤어요. 그래서 음, 너무 너무 예쁘죠. 아, 얘는 지금 제가 아에스트로, 아메스트로인데 제가 음, 건들다가 지금 뽑혔어요. 그래서 다시 심어주려고 제가 내놓은 아이고요. 요 아이는 어제 엊그저께 오복다육이에서 가지고 온 아이예요. 음, 사장님이 안 계셔서 회장님이 가격을 모른다고 그때 저도 잃어버리고 그래서 가격 지불 안 한 아이예요. 아, 요, 요 아이도 제가 조그만 할 때부터 키우기 시작했는데 이렇게 많이 컸어요. 분갈이를 두 번 해줬어요. 지금. 음, 그랑데라는 아이거든요. 그래서 분갈이를 두 번 해줬고, 요 아이들은 그 새끼 자구를 지금 떼어서 제가 어, 심어놨어요. 그래서 공부 좀 하느라고요. <laughs> 해서 금이 나오면 뭐 좋은 거고 안 나와도 할 수 없는 거고 이렇게 해서 연습을 하려고. 예, 창이 더 이제 뛸, 뛸 아이들도 많은데 군생으로 그냥 키우고 싶은 아이들도 있어서 그, 그 애들은 안 건들고 제가 이렇게 예, 그냥 떼어서 키워보고 싶다고 생각이 되는 애들만 떼어서 키워보려고요. 그게 한번 예, 시작을 했으니까 제가 열심히 키워서 예, 자구 달고 이렇게 하는 모습도 또 시간 나는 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쪽에서 선반이 너무 약해가지고 이쪽으로 지금 우선 급한 대로 예, 하나를 만들어서 이렇게 예쁘죠. 이거 보세요. 아, 이거 보세요. 너무 예뻐요. 하나하나가 아, 눈을 뗄 수가 없어요.
요즘 밥 안 먹고 떡만 먹고 산답니다. 그래서 <laughs> 떡만 먹어도 배불러서 <laughs> 예, 이거 보세요. 아, 너무 행복합니다. 아, 오늘도 바람이 많이 불어서 저한테는 좋은데 바깥 어, 어저께 참 밀루를 데리고 에, 산책을 갔는데 그 진드기를 몇 마리 붙어갖고 왔어요. 밀루 산책 갔는데 산으로 갔는데, 그래서 여러분들도 혹시라도 야외 활동 하시려면 예, 조심하시라고. 다행히 밀루는 그 진드기 그 주사에 진드기 약이 들어있어서 예, 진드기가 살을 물면 진드기가 죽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행이에요. 그래서 저도 이제 야외 활동하는데 꼬박꼬박 바르려고 조심하니까 여러분들도 꼭 바르시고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건강하게, 예, 올, 올 한 해도 건강하게 돼야 되니까 건강들 조심하시고. 여기까지였습니다. 낭만고양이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